한민씨 올해 아홉 살 됐어요. 아이고 맛있. 아이고 우리 친구보다 어린애 훨씬 커요. 메로. 한민씨 마지막. 메로. 우리 한민씨한테 인사해주세요. 안녕.
제이제이 튜브. 나 소리 안 지르 너는.
우와! 올라간다, 서준아. 지우 서준이, 우와!
가지고 있을게.
오! 오! 우와! 소리 질러! 우와! 어. 괜찮아?
안 다섯 단, 두 분씩, 세 분씩, 네 분씩. 우리가 많이 많이 남아있어요. 걱정하지 마시고 안쪽까지 쭉쭉 들어가서 앉아서 이용 부탁드릴게요.
여기에서는 동물들을 창문 없이 볼 수 있대. 재밌겠지?
네.
서준이는 무슨 동물 보고 싶어요?
코뿔소!
코뿔소.
자리 모두 앉아주세요.
지우는 뭐가 보고 싶어요?
바로 출발!
흉악 출발!
우와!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우리 거대한 수륙 양용차가 출발했어요. 풍성한 가슴털도 가지고 있죠. 고래 코끼리 보는 자막에서 코와 입을 크게 가까이 해주세요. 입까지 결국 기름같이 아래쪽을 봐주세요. V자보다 기어갈게. 우리 토식이는요, 세계 최초로 많습니다. 맞아요. 아직까지 나가보다 더 빨리 자라겠는데요.
서준아, 저 코끼리는 말을 할 수 있대.
자신의 기다란 코를 동그랗게 입안으로 말아서요.
말하는 코끼리 봤어? 못 봤지?
자라. 이번에는 우리 오렌지 어떤 친구 보이죠? 토끼, 벌써 귀염둥이 토끼. 어, 토끼들 자랑합니다. 아기와 어린 걸 자랑하겠죠? 외모를 담당하고 있는 친구입니다.
아오.
사자 이빨이래, 그게.
얼굴에 사슴, 바로 우리 오른쪽으로
서준이 사자한테 물린 거야.
난 안 물렸어.
일런드라는 친구일까요? 소, 사슴, 소사슴, 소슴.
아, 일런드?
이제 만지지 말아주세요. 우리 오른쪽에 한비씨가 기다리고 있어요. 한비사, 한비씨 올해 아홉 살 됐어요. 아이고 맛있다. 지나갈게요. 아이고, 우리 친구보다 어린이가 훨씬 커요. 메로. 한비씨 마지막. 메로. 우리 한비씨한테 인사해주세요. 안녕. 진짜 크죠?
우와, 서준아, 기린 봤어?
자, 우리 왼쪽 기린 친구들도 밥 먹고 있습니다. 예쁜? 맞아요. 하트예요. 그래서 홍학은요, 평생 한 마리와 사랑에 빠져 영원토록 사랑을 성격을 가진 친구랍니다. 하고 서로 먹이가 다르게 공격 사냥을 하는 동물. 자신보다 덩치가 우리 로스트밸리의 마지막 친구들한테 인사하면서 갈게요. 로스트밸리의 많은 동물 친구들을 만나봤는데요.
코뿔소 안녕. 뭐 먹어요?
솜사탕이야.
<laughs> 맛있겠다.
여기.